경기도 안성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안성 아양 금성백조 예미지입니다. 평당 천이백만 원대로 수도권 평균 대비 상대적으로 확연히 낮은 수준입니다. 민간아파트 분양 가격 동향 자료를 보면은요, 칠월 기준 수도권 평균 분양가는 이천구백이만 원입니다. 이러한 합리적인 가격과 함께 예미지 브랜드만의 특화 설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품격 있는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점도 수요자의 눈, 수요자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팔사 타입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빠져 있고요. 알파룸 구조를 기본으로 해서 팬트리, 드레스룸, 현관 창고 등 수납 시스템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부피가 큰 물건부터 일상 소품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입지 환경도 좋은데요. 안성 아양 금성백조 예미지는 신주거 중심지로 자리하고 있는 아양 택지지구 내에 트리플 학세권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원과 상업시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핵심 입지에 들어섭니다. 백성초 안성중 고등학교 예정 부지가 위치해 있고요. 자녀 교육 여건이 뛰어나고요. 인근에는 이마트, 하나로마트, 씨지브이, 경기도 의료원 안성병원 등 주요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습니다. 아양 이 근린공원과 아롱개 문화공원, 안성천 등 풍부한 녹지와 맞닿아 있어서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우수합니다. 세종 포천 고속도로와 평택 제천 고속도로 등이 가까이 있습니다. 네, 보다 자세한 글은 꼭 미리 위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경기도에서는 가장 낮은 분양가를 제시하는 단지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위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